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집 앞에 있는 마트를 다녀왔어요. 아니, 미국이라 그런지 크기가 확실히 <laughs> 좀 남다르더라고요. 맥주 크기도 콜라 크기도 확실히 한국에서 보지 못한 비주얼이었어요. 어제 비가 온 뒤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. 하늘이 너무 이뻐서 계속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. 네, 드디어 센트럴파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센트럴파크 현장에 그 소리가 너무 좋아서 오늘은 따로 음악을 깔지 않고 천천히 센트럴파크를 즐겨보도록 할게요.
Here you can just view this.
오늘 아침에 Birthday Candles라는 연극을 즉흥적으로 예매를 했는데요. 아, 진짜 생각한 거 이상 이상으로 너무나도 감동적이었고 꼭 추천하는 연극입니다. 집 가는 길에 뉴욕 지하철에서 이렇게 음악 소리가 나서 바로 찍어보게 되었는데요. 같이 감상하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